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남자친구와의 데이트를 일처럼 생각하는 여성은 어떤 모습일지 바로 가보도록 하겠는데, 아니 좀 심하다.
왜?
남자랑 데이트를 해야 하냐?
뺏어 그러면.
야, 너무 마음에 들면 뺏어야지. 서면 롯데백화점 앞에 와 있는데, 자, 앞으로 한번 나와주시죠.
부산에 거주하고 있는 23살 공태입니다.
부산에 살고 있는 24살 유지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러니까 본인은 남자친구를 만나는 게 일처럼 느껴진다. 네?
아, 맞죠. <laughs>
뭐야, 권태인데?
아니.
노래방 가자, 뭐 PC방 가자, 게임하자 이런 거 하면 너무 똑같은 레파토리다 이래가지고.
아, 남자가? 재훈이가?
네. <laughs> 그래가지고
미쳤냐? 데이트의 패러다임을 바꿔서 남자친구의 데이트 권태기를 극복해달라.
네.
평소 호칭은 서로 어떻게 하세요?
저는 여보라고 하는데 거기서는
네. 오빠가. 그러면 저도 오늘 오빠로 통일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태희 씨는 휴가를 받으시면 뭐를 할 계획이신 거죠?
PC방도 혼자 가고 곧 있으면 기념일이라서 혼자 선물도 좀 사러 가고.
네. 네.
어, 커플을 위해서 쓰시네. 그래도 남자친구를 위해서.
그냥 편하게 놀다 오시면 됩니다. 다 다른 여자야.
아, 여보 여보 여보.
여자 배우나. 아.
<laughs>
핫챌린지! 청주 사창시장에 왔습니다. 기름 냄새 같은 게 있거든? 그 참기름 냄새랑 갑자기 막 입맛이 막 돋아져. 떡볶이 하나 사달라고 쩌르고 막 이랬던 기억이 엄청난데 붕어빵도 역시 절대 지나칠 수가 없지. 아, 너무 먹고 싶어. 근데 붕어빵 먹어자. 오늘 붕어빵 데이야. 오뎅 3개 먹을게요. 이 맛있지? 시장에 대해서는 이해도가 높아야지 이 시장 일을 도와줄 수 있거든. 어? 알지? 아! 도착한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 보니까 옛날부터 저희를 좋아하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형주 옛날에 시상식 때도 오셨네요. 시상식 때. 실제로 오늘 제가 해야 될 일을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기 적어놨어요.
아, 적어놨나요? 제가 7시까지 이거 싹 다 도와드릴게요. 자, 이제 쉬는 시간을 갖게 됐을 텐데 뭐 하실 거예요?
네. 애기들이 있어요. 강아지들. 애기들이랑 산책하고 머리를 지금 조금 잘라야 될 것 같아서.
시청자분 목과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네.
안녕! 오케이, 보내드렸다.
오빠야, 여기 어딘데?
여기 서면이지.
아유, 뭐 먹는데?
아, 일단 가보자.
아니, 메뉴를 말을 하라고!
여자들 좋아하는 파스타?
아, 그건 별로.
돈카츠?
아, 어제 먹었다고 카톡 보냈잖아.
아, 우리 공주님 뭘 먹어야 돼?
부산이니까 국밥 먹자. 국밥에 소주 먹고 내가 야놀자 쏠게. 컨디션 조절 잘했어? 모텔 간다 했어 진짜. 어머니 그 국밥 3개랑 소주 하나 주세요.
우리 밥 먹고 어디 갈까?
아, 왜 계속 모텔을 가자 그래? 나 설마 하려고 왔나?
그거도 보니까 좋은데?
아, 짜릿하다. 아, 짜릿해.
진짜 맛있겠다.
어? 오늘 제정신으로 못할 것 같으니까.
초장 버릴게.
마 부산 뜨겁네 이거 마.
고추 안 넣어 먹어?
고추 오빠가 많이 먹어야지.
나 여기 왔었어.
어? 아, 오빠 여기 죽인다.
맛있어?
오빠 이거 봐라. 아, 야, 이 오빠 나 진짜 사랑해.
아이 어때? 이미 다 봤는데.
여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몇 년이야?
다음 데이트하는데 예약한 공방 사장님이다 오빠. 점심 메뉴 선정 플러스 10점.
10점. 아, 다행이다.
아, 토탈 50점 넣으면 골목길 가서 키스바리 그냥.
어쩌. 양파 까면서 분량 어떻게 뽑아야 되지? 내가 생각했던 붕어빵이랑 많이 다른데? 난 판만 파는 데 가려고 했었는데. 파는 것도 문제인데 이 손질하는 거, 요리하는 것도 다 이게 다 과정이고 다. 제 아는 동생은 유튜버인데 뭐 조금만 안 풀리면 맨날 장사하겠다 막 이런 애가 있어요.
네네. 네. 여기 와서 한 일주일만 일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일 진짜 일주일만 해봤으면 좋겠어 진짜. 사장님이랑 신청자분이랑 무슨 관계세요?
여자친구요.
아, 여자친구분이시구나. 혹시 그런 거 어떠세요? 저와의 데이트를 만약에 하게 된다면?
오빠 어디 갈 건데?
너 노래방 가서 노래 하나 해줄까? 김해 허각이거든.
김부각 아니야, 김부각?
그 어플에서 나 꼬실 때처럼 노래 불러줘. 자꾸 내 손 잘라 그래. 손 잘라 그래. 와, 우리 오빠 노래 진짜 잘 부른다. 내 답가 해줄게, 답가.
이게 아닌데? 이거 맞아?
긴 하루
담배 끊으라고 했지.
좋아한다고 너를 말야.
나도 좋아해. 여보 추워?
아, 오빠야 점점 화난다.
아, 어딘데?
<laughs> 자기가 오늘 데이트 코스 짰다고 자랑하더만 이게 뭐고?
빨리빨리 해.
진짜로 빈정상했네.
아,
반지 뽑아 탕탕.
네. 와, 이거를 이렇게 이 많은 걸
지금 양이 줄어든 거예요.
집을 언제 가세요 그러면?
언제나 가죠. <laughs> 제가 이렇게 썰어드리면은
네. 아, 잠깐, 아, 눈이 너무.
물로 씻으면 더 매워요.
어떡해요 그러면?
참아야 돼. 눈물 한 방울 흘려야 돼. <laughs>
편집으로 이렇게 체크해줘. 축축축축. 오, 에이, 에이. 오, 이거 뭔가요?
이건 소독하는 거.
아, 카놀라요.
이 밑에를 저어주셔야 돼요.
아, 밑에를 이렇게 계속.
한 1시간 정도 볶으실 거예요.
오, 냄새가 좀 나는데?
벌써 냄새 나면 안 돼요.
아, 제 인중 냄새.
타는 거니까.
네. 이건 뭔가요?
비법 재료. 이 고기거든요?
네.
고기가 다 익을 때까지.
구나. 오! 옥수수. 오!
여기 이제 토마토 페이스트 이제 넣어서. 이제 이렇게까지만 하고.
끝난 거죠? 간식 주셨어. 와, 세상에. 우와. 우와. 피자 소스에 치즈까지 들어있어서 반죽이 또 붕어빵 반죽보다 훨씬 더 고급져서 건강한 맛이 나, 쌀가루 맛이 나. 그래서 진짜 맛있는 뭐랄까 치즈 볶음밥을 먹는 느낌이야. 진짜로. 일단 인스타에 이거 홍보해서 사람들 많이 오게끔 해야겠다.
저희가 선생님이라고 하면 되나요?
아, 편하게 불러주시면 돼요.
프로님이라고 하겠습니다.
가긴 하네?
뭐 아무거나 다 가능하세요.
내 이름 박아 유저로. 나 성함 좀 박을게.
아이씨, 남사스럽 시끄러워. 저 이 정도면 사투리 잘하지 않습니까?
이제 톱질 먼저 해볼 거거든요.
잘한다, 내 마누라.
혹시 제가 몇 살로 보이시죠?
25?
좋아?
오뎅하고 세척하는 데까지 한 10분 정도 걸리시죠?
아, 네.
담배 피고 올까요?
담배 끊어라고 너.
우리 엄마도 담배 피는 거 가지고 뭐라 하는데 왜 오빠 그러는데?
안 돼, 애 낳아야지.
형님 나이가
몇 살 같아 보여요?
아, 24?
저 28.
그렇게는 안 봤는데.
아싸, 송영주 반지 생겼다.
너가 유정 갖고 있어야지.
제 깔이 그렇게 하고 싶답니다.
네가 내 깔이지.
네가 내 딸랑구지.
네가 내 깔랑구지.
니 이따 골목 가서 스프레이 한번 들자. 누가 딸랑구지. 아, 프로님은 이거를 대학교 때 전공을 하신 건가요?
오.
이쪽에서 대학교를 나오셔서.
대학은 청주에서 나왔어요.
어? 나 청주 사람. 아, 또 청주 분이셨어? 청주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
그냥 아무 생각 없고.
아, 그래요? 아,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을 보면 어떤 생각을 하시죠? 이 사람들은 얼마나 갈까? 아유, 나도 커플링 할 사람 구해야 되는데.
여기 있잖아. 하고 있잖아 지금.
일단 앞에 가서 파 좀 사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대파 파나요? 대파 안 팔아요. 팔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대파 판매하시는 대파? 대파 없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하나요. 한 통. 대파 얼마예요? 15,000원이요? 나중에 15,000원 가지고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에이, 우리 사장님 너무 짓궂으시다. 거짓말쟁이. 마트에서 대파를 사나? 대파가 없는데? 왜 하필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난 거야. 아, 또 가서 대파 안 판다고 하면 거짓말인 줄 알 거 아니야. 대파가 시장에서 사재기를 했나봐요, 누가. 네, 여기 있습니다.
메인 반죽.
반죽이요.
네. 반죽도 생각보다 힘드실 거예요.
안 힘든 게 없었는데요?
네.
몇 개를 사야 돼요?
60개.
60개요? 60개요?
깨서 넣고.
아, 어떤 느낌인지 알아? 자동차가 막 밀려 오르막길에서 이렇게 떨어져 나와. 이렇게 버티고 있는 느낌이었어. 답답하셨나봐. 이제 하고 계셔. 성형주 개뿔 빨 거 아니야. 또 데이트 할 거 아니야 걔는.
우리처럼 서로를 위할 수 있는 연애.
서로를 위해 헤어져.
우리는 못 헤어지는 사이야. 프로님 알죠? 서로 아닌 걸 아는데 못 헤어지는 시기 있는 거야. 나는 이제 연애가 귀찮아.
저도 괜찮아요.
아, 왜냐면은 유머러스한 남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좋죠.
그만. 키 큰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
좋죠.
제발 그만. 데이트 중이잖아요. 야, 형 flirting하는 거 봤냐?
연륜이 확실히.
우리 이제 이거 마지막인데
네.
벌써요?
오, 청바지 들어간 것처럼.
오, 우와, 우와, 우와. 이름 심을 때 손을 사이에 넣으면 손이 잘리나요?
빵꾸 뚫릴 것 같은데.
오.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빵꾸로 문신되는 거네 그럼. 서로 껴주는 걸로 마무리.
실제로 볼 생각하시니까 설레시나요?
아, 그건 아니고.
꼴보기 싫으신 거지.
이 새끼들 빨리 나갔으면. 대답을 안 하시네요.
저 서운하게. 아 근데 얘가 손가락이 커가지고 진짜 무슨 웨딩 반지 같아. 와, 나 진짜 이거 기분 이상하다. 남자가 해주는데도.
자기야 고마워.
한번 인스타 방송 한번 켜볼까 이제 슬슬? 와, 많이 들어왔어. 3,000명 들어왔는데 청주 사창시장 요즘 붕어빵에서 제가 1일 붕어빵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붕어빵 사드실 분들 뭐 드시라고요. 그럼 안녕. 장사 엄청 됐으면 좋겠다. 인스타 보고 왔어요? 인스타 보고 오셨나요?
네, 인스타 보고.
이야, 우리 손님 오셨구나. 아, 팥으로 몇 개 드릴까요? 6개로. 6개, 오케이. 우와, 팥이 엄청 두꺼워. 하나, 둘, 셋. 아싸, 이렇게 해서 하나 팔았고. 올리브영 메트로드. 어서오세요. 요즘 붕어빵입니다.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원래 그 정육점 앞에 가면은 아, 인스타 글 보고 있나요?
아, 네.
아, 오케이. 아유, 들어가라, 이 녀석들아. 아유, 팥 두 개 쇼부 하나? 거짓말 짱부터 진짜 생선맛 날 수도 있어, 진짜. 자, 이렇게 하고 요즘 추천 세트! 아, 네, 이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팥 하나요? 네, 알겠습니다.
주인 바뀌었어요?
아니요, 저 알바 알았는데요? 네.
열심히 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줄을 이렇게 많이 섰습니다. 동네방네 소문이 나가지고. 아, 제가 인스타 글 좀 드리고 올게요. 잠깐만, 사람들 너무 많다. 잠깐만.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붕어빵 뭐라고 하면 요즘 붕어빵이라고 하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붕어빵 뭐라고? 요즘 붕어빵!
자, 데이트의 활용 점점. 예카.
운 좋다.
사진 좀 찍어라, 형.
아, 네, 알겠습니다. 좋아요. 이쪽으로 오실래요, 형님? 혼자 앉아서.
안 찍을래. 다 먹자.
아.
야. 야, 이건 내비둬. 이건 찍어야 돼, 씨.
어떻게?
자, 일단 이제 모텔 가자.
네, 예약해놨거든? 컨센룩.
아, 그래, 그건 스킨십 진하게 하고 있는 와중에 휴가를 마친 여자친구분이 복귀를 하셨습니다.
여기 앉을래?
아니야, 됐어. 자, 어떻게 오늘 근데 휴가 잘 보내셨나요?
PC방도 갔다가 옷 구경도 했다가 만화 카페도 갔다가 이것저것 했어요.
아, 진짜? 송영주를 여자친구로 둔 유재훈은 오늘 어땠는지?
확실히 남자랑 하는 데이트도 처음이고 색다른 게 많았어.
반지 이렇게 꽂아주는 것도 무섭잖아.
진짜 그걸 구라치고 진짜 구속되는 느낌이야. 나 나중에 결혼하거나 뭐 하면은 진짜 잘해주려고. <laughs> 저희 이제 마무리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네가 교차로 해. 오케이, 오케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핫!
핫챌린지!
의자왕이야?
아우, 축하드립니다. 아, 드디어 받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세요. 이거요. 전화번호 다 쓰실 필요 없어요. 이거는 flirting 아니에요? 이거 flirting을 저한테 해주셨네요. 네, 맛있게 드세요. 계산하셨나요? 아. 계산하네. 어떻게 된 거야? 그 진짜 마지막 주문. 여러분, 마지막 주문입니다. 8027님. 자, 감사합니다. 붕어빵 장사 끝났습니다. 오늘 또 어떠셨는지 간단하게 여쭤봐도 될까요?
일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너무 큰 도움 됐어요.
아, 진짜요? 아, 우리 신청자분 머리 하셨나요?
네, 살짝 다듬었어요.
오.
네.
아, 근데 좀 불안하셔서 여기 막 바빠 보여가지고 빨리 오셨어요.
많이 바빠 보이셔.
아, 그래요? 아, 찝찝하지만 그래도 제가 도움이 됐다니까 다행이네요. 이렇게 신청해서 당첨되시면 여러분들도 휴식과 힐링을 할 수 있습니다. 신청 맨날 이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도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자, 챌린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붕어빵 뒤집는 거.
네.
핫챌린지는 계속됩니다. 핫챌린지! 감사합니다.